조카가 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동네에 있는 보건소에 갔더니 보험도 있는지 물어보고 결과가 나오는 시간이 삼십칠 시간 이상 걸릴 수도 있다고 하면서 빠른 결과를 원하며 병원에 가서 돈을 지불하고 검사하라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발빠르게 병원이랑 공항이랑 PCR하는 곳을 알아본 결과 월그린에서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무료로 이십사 시간 안에 아, 결과가 나온다고 해서 검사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악몽은 여기서부터 시작. 결과를 어떻게 받을지를 클릭하는 과정에서 피씨알이란 글자가 눈에 꽂혀서 그만 정신을 잃고 두 번째 파란색 피씨알에 클릭을 했어요. 피씨알은 결과가 이십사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안에 나올 수도 있어서 비행기 못 탈까봐 마음 졸이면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아주 힘든 이틀을 보냈답니다. 잠깐! 이 영상에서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Pay attention please. 주목해 주세요. 정스피킹이 영어를 쓸 때는 아주 중요한 때만 써요. 결과가 빨리 나올 수 있는 Rapid 이걸 선택해서 코로나 검사를 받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알에이피아이디를 선택하지 않아서 병원에서 돈을 지불하고 검사를 받느냐, 공항에서 하느냐, 시간도 부족하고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특히 공항에서 하는 게 가장 비싼데 그것도 예약을 해야 해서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천공항에서 예약하는 것보다는 예약이 꽉 차지 않아 괜찮다고는 했지만 비행기 시간이랑 따져보면 간당간당하고 그래서 조카가 걱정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혹시나 늦게라도 결과가 나올까봐 다시 예약하고 알아보고 했어요. 다 포기하고 백기를 들려고 하는 순간 새벽 열두 시 삼십 분에 메일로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동안 여기저기 예약했던 모든 것을 다 취소하고 편안하게 자고 출국할 수 있었답니다. 메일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호텔에서 출력해서 한국으로 안전하게 들어갔어요. 해피 엔딩입니다. 정스피킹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See you soon!